자, merge sort와 동일한 퍼포먼스는 나타내지만 structure가 좀 다른 variant로 heap sort라는 게 우리가 또 배웠습니다. 사실은 이전에 다 배웠던 것들이죠. Priority queue를 활용하게 되겠습니다. Priority queue를 활용하는데 이 priority queue를 구현한 다양한 방법이 있었죠. 뭐 어떤 게 있었습니까? Lazy한 방법도 있었고 뭐 early bird 방법도 있었고 맨 처음에 sorting해서 넣느냐 아니면 나중에 꺼낼 때 sorting하느냐 뭐 찾아 찾아 서치하느냐 이런 다양한 방법들이 있었는데 그때 쓸 수 있는 이 priority queue를 위한 data structure를 우리는 binary heap이라고 하는 것을 정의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binary heap을 이용하기 때문에 heap sort라고 하겠습니다. 이 binary heap이라고 하는 것은 것을 어떻게 sorting에 활용하느냐 하면은 우리가 만약에 sorting해야 될 이제 target list가 있을 경우 뭐 0부터 n까지 총 n개의 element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. 그러면 첫 번째는 어떻게 하느냐? 첫 번째로는 binary heap을 build하는 것이 되겠습니다. N개의 아이템을 insert 한다고 생각하게 되는데 n개의 아이템을 insert 할 때마다 binary heap에서는 어떤 operation이 일어납니까? 사실 enqueuing 과정이 되는 것이죠. Enqueuing 과정에서 무엇이 일어납니까? 예, 맞습니다. Percolation이 일어나게 되겠죠. Percolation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맨 밑에 structural property를 깨지 않기 위해서 맨 마지막에 넣었고 그 element가 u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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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올라갈 수 있게끔 마치 3 to 2가 하는 것처럼 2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숫자가 올라가는 과정이 percolation이 되겠습니다. 즉 트리에서 맨 마지막 여기에 만들어 놨다가 이게 점점 점점 올라가는 그 과정을 거치는 것인데 그것의 maximum worst case scenario는 어떻게 되겠습니까? 예, 맞습니다. 이 worst case scenario는 예, 로그 n을 따르게 되겠죠. 왜냐하면 이것은 tree height랑 동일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n개가 worst case log n만큼 operation을 하게 되니 build를 하는 데 있어서 얼마만큼 시간이 걸릴 것이냐? order of n log n이 될 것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잠깐만 멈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은 예전에 저희 수업에서는 이걸 증명을 가르쳐 주긴 했었는데 아, 로그 n이 진짜 걸릴까요? 로그 n이 사실 안 걸립니다. 아, 왜 그렇습니까? 첫 번째 element가 들어갈 때는 어차피 structure property 깨진 거 없잖아요. 그냥 root에 박으면 되니까. 그런 케이스에 대해서는 예, 맞습니다. 로그 n이 안 걸립니다. 로그 n은 지금 우리가 전체 리스트를 대상이고 이것은 로그 1이 돼버립니다. 사실 로그 1이 돼가지고 이거는 전 시간이 안 걸리는 것이 돼버리는 것입니다. Comparison 전혀 일어나지 않습니다. 한 element에 대해서는. 그러면은 예, 맞습니다. n을 넣으면 넣을수록 이 binary heap을 만들어 나갑니다. 만들어 나가서 로그 n이 점차 돼가는 것이지 맨 초장부터 첫 번째 element부터 로그 n이 걸리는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.
사실은 이거는 좀 더 다른 분석이 필요하게 되고 사실은 이거를 order of n으로 만드는 그런 방식도 존재하긴 합니다. order of n으로 만드는 방식도 존재하긴 하는데 그것을 여기서는 이제 가르쳐 드리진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secondly 여기 binary heap 다 만들어 놨다. 그럼 사실은 이제부터 뭘 하면 되겠습니까? 이제는 하나씩 element를 꺼내면 take out 하면 되겠습니다. take out을 하는데 한 element 하나씩 하나씩 빼낼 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? 동일하게 percolation이 일어나게 되겠습니다. 이것은 예, 맞습니다. percolate down이 일어나게 되는 상황이 되겠죠. percolation up, delete 할 때 percolation down이 일어나게 되겠습니다. percolation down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니 log n이 maximum하게 들고 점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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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속도도 빨라질 것입니다. 왜냐하면 height가 줄어들 테니까 그렇습니다. 그래서 order of n 어쨌든 maximum order of n log n이 tight bound는 asymptotically tight bound는 아니다 하더라도 order of n log n을 만족하긴 하는 것이니 이렇게 적어 놓은 것입니다. 그래서 하나가 order of n log n 걸리고 다른 하나가 order of n log n 걸리면 교수님, order of 왜 2n log n이라고 쓰지 않나요? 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지금 Algorithmic Analysis Week를 다시 가서 다시 강좌를 듣기 바랍니다. 왜 그럴까요? 2라고 하는 것은 여기 있는 constant term이어서 아니, 저 weight가 되어서 이것은 바로 absorbe가 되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big O notation absorb 돼서 n이 관련된 term만 n의 가장 하위 차, 아, 아니 상위 차수만 상위 차수의 term만 살아남게 되겠고 그게 n log n이어서 order of n log n이 되도록 되겠습니다. 이렇게 우리가 heap sort를 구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고 이제는 우리 quick sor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